양배추 한 통을 샀어요. 그래서 백김치를 담아 보겠습니다. 4등분 내셔서, 이거는 요렇게 뺑뺑하잖아요. 그죠? 뺑뺑하니까 최대한 이렇게 좀 손으로 살짝, 요거는 어떻게 절여야 되냐, 이 속까지 안 절여지잖아요. 그러니까 물을 흡족히 넣어야 돼요. 이렇게 잠길 수 있을 만큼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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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가면서 30분에 한 번씩 이렇게 좀 벌려 주셔야 돼. 그래야 요 속까지 이제 간이 배서 절여질 거예요. 안 그러면 요 속은 잘 절여지지 않아요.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? 요 속까지 다 절여지려면 30분 있다가 한 번씩 뒤집기도 하고 이걸 약간씩 벌려주기도 하고 이렇게 해서 30분을 절이겠습니다. 30분씩 2시간. 그러니까 4번을 뒤집어 줘야 된다고 얘기죠. 30분 30분씩. 그래서 요 안에 최대한 절여질 수 있게 물은 흡족하게. 그래서 소금물이 이 안까지 들어갈 수 있게끔. 그러니까 소금물을 좀 넉넉히 타셔야 돼. 2시간을 절이겠습니다. 이렇게 2시간 절일 거예요. 30분마다 이렇게 살살 한 번씩 이렇게, 그리고 이제 벌어져요. 30분 절여 놓으면 이렇게 살살 벌어지거든요. 그래야 간이 골고루 배거든요.
살살 절이시면 돼요. 그러면 이렇게 처음엔 안 벌어졌는데 이렇게 벌어지죠? 네, 이렇게 벌리면 됩니다. 절여지는 동안 죽을 써야 되잖아요. 죽을 어떤 죽을 쓸 것이냐, 이렇게 보시면 보리를 커피잔으로 한 컵 불렸어요. 불려서 이거를 믹서기에 담습니다. 담아서 요건 채수물이에요. 미역 채수물 3컵 정도 넣고, 3컵은 좀 더 넣어야 되겠죠? 3컵 정도 넣고 갈겠습니다. 여기다 한 컵 정도 넣고 보리 간 거를 넣습니다. 그리고 믹서기는 필요 없고요. 죽을 쓰겠습니다. 보리죽을 쓰겠습니다. 그랬죠? 그러면 여기다가 소금을 이렇게 밋밋하게 한 수저요. 이거는 수저가 얇잖아요. 한 수저. 짜면 안 되니까 이건 삼삼 해야 되니까 이게 수저가 얇잖아요. 그러니까 싹 깎아서 그래서 풀었습니다. 이렇게 끓잖아요. 그러면은 이제 끓고 나면 불을 끄고 뜸을 들이면 돼요. 그리고 식히면서 뜸 들여지거든요. 식으면은 뜸이 들어져요. 이제 끓었습니다. 불을 끄고요. 그러면 이제 지네들이 뜸이 들어질 거예요. 식으면서. 식게 내버려 두고 30분 있다 다시 뵙겠습니다. 시작을 해보겠습니다.
여기다가 볼에다가 파프리카를 반씩 두 개를 준비했거든요. 반씩만 넣겠습니다. 씨는 빼고요. 이렇게 최대한 얇게 이렇게 썰고요. 파를 한 움큼 준비했습니다. 파도 이렇게 썹니다. 너무 곱게 썰면 집어먹을 게 없으니까. 자, 써는 거 다 썰었고요. 풀은, 여기 풀은 좀 덜 식었어요. 4개만 넣겠습니다. 그래서 다음에 또 쓸 거니까 이건 냉동실에 넣으면 돼요. 그리고 매실액기스 1컵, 그리고 요게 매실액기스가 아니라 요게 매실액기스예요. 요거는 채수물이었어요. 매실액기스 1컵, 채수물 1컵. 그리고 이거는 액젓. 액젓은 반 컵을 따라왔는데 반 컵에서 반 컵. 그러면 이 스푼으로 몇 개가 되냐 그러면 3개. 하나, 둘, 3개만 넣겠습니다. 왜냐면 이 백김치는 세면 안 돼요. 간이 세면 절대 안 돼요.
넌둥만둥. 안 넣어도 상관없는데 그래도 감칠맛 때문에 넣는 거니까. 그리고 마늘 한 스푼. 감칠맛 때문에 넣는 거니까요. 그 엑기스는 안 넣어도 무방, 넣어도 무방합니다. 그리고 여기다가는 설탕을 굳이 안 넣으셔도 됩니다. 왜냐? 양배추가 들큰하잖아요. 그래서 여기다 설탕을 넣게 되면 너무 달아요. 그쵸? 요렇게 보이시죠? 그래서 여기서 삼삼해야, 네, 이 백김치는 아주 삼삼하면서 시원하게 드셔야 돼요. 너무 짜면 맛이 없습니다. 그래서 이게 익으면 이제 아주 시원하면서 구수하면서 맛이 좋습니다. 그러면 이제 보시면 이렇게 이제 양념은 다 됐어요. 양념은 다 됐고요. 요게 너무 크잖아요. 크면은 반을 지금 가르시면 돼요. 이제 저는 반을 가를 거거든요. 이렇게 반을 가르세요. 다 절여진 다음에, 안 그러면 부셔지는 게 너무 많아요. 요걸 가지고 양념을 넣어야 되겠죠? 일단 볼에다 넣고, 배추 속 하듯이 이것도 넣으시면 돼요. 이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넣으셔야 돼. 절이지 않으면 이게 벌어지지 않아요. 그러니까 절이실 때 손질을 하라 그랬죠? 조금씩 벌려가면서 하라고. 그거는 이제 이렇게 속 넣기 위해서 그러면 이렇게 됩니다. 그죠? 그래서 볼에다 담고요. 일단은 볼에다 담았다가 좀 숨이 죽으면 이제 그 용기에다 담으면 되거든요. 김치 용기에다가. 그러면 예쁘기도 하고 맛도 시원하고 좋아요. 양배추가 들큰하잖아요. 그래서 설탕은 따로 안 넣으셔도 되고 이렇게요.
양배추 한 통 사시면 충분히 드실 수 있고, 또 죽은요 냉동실에 넣어 놓으셨다가 꺼내서 녹여서 이렇게 양념을 하시면 돼요. 이렇게 되면 이렇게 되죠? 보이시죠? 그러면 이제 이렇게 해서 익혀서 드시면 됩니다. 새콤하게. 이거는요, 백김치는요 짜도 안 돼요. 너무 달아도 안 돼요. 그냥 시원하면서 양배추에 들큰한 맛이 있잖아요. 그래서 시원하면서 아삭아삭한 그 맛이 나옵니다. 이것이 이제 한 하루, 요즘은 뭐 하루 밖에 있으면 이제 하루 지나서 냉장고 보관하시면서 드시면 돼요. 그러면 아삭아삭하면서 아주 시원하면서 짜지 않고 삼삼하니 맛있습니다. 이렇게 한번 해서 드셔보십시오. 무도 싱겁고 지금은 배추도 싱겁습니다. 그래서 저렴한 그 양배추 한 통이면 충분합니다. 그러니까 죽은 좀 넉넉히 쓰셔가지고 남으면 냉동실에 넣어놨다가 다음에 또 무엇을 해 드실 때, 김치나 무엇을 해 드실 때 넣고 드시면 됩니다. 너무 조금 죽 쓰기는 그렇잖아요. 왜냐면 보리를 담궈서 갈아서 죽 쓰고 이게 번거로우니까 조금 하실 때 조금 넉넉히 했다가 냉동 보관하셨다가 이제 다른 김치 담을 때 그걸 꺼내서 녹여서 양념만 하면 됩니다. 그리고 양배추는 몸에도 좋잖아요. 그러니까 저렴하면서 또 영양가도 좋고 또 맛도 있고 아삭아삭합니다. 시원하면서 고맙습니다. 이렇게 담궈 드셔보십시오. 감사합니다.